찬스토이TV.
안녕하세요, 찬스토이TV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빠샤 메카드 도깨비단의 새로운 메카니멀 고스틴에 이어 렘렘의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메카드는 이제 빠샤 빠샤 메카드, 어린이의 필수 아이템이죠. 4화에서 도깨비단이 아이비에게 렘렘을 먼저 손에 넣은 후 렘렘을 가지고 고스틴을 taming하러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
우리 도깨비단은 렘렘! 나 지고 싶지 않아! 빠샤 메카드 다음 이야기! 우리는 도깨비단!
렘렘은 과연 어떤 메카니멀일까요? 바로 언박싱 갑니다. 구성품 소개해드릴게요. 메카니멀 렘렘과 분리 파츠가 있고요. 3장의 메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메카드 3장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입니다. 파이어버드의 폭염의 대지. 두 번째 카드입니다. 또 파이어버드의 플레임 트랙. 세 번째 카드입니다. 이럴 수가! 또 나왔어요. 크리푼의 포이즌 클라우드. 렘렘 메카니멀의 모습입니다. 렘렘 메카니멀과 분리 파츠가 합체해서 터닝카로 변신! 렘렘 터닝카 모습! 렘렘 팝업 메카니멀 go! 4화 예고편에도 나왔듯이 이번 도깨비단의 주요 메카니멀이 될 고스틴과 렘렘! 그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렘렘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구독! 알림 설정 하고 기다리시면 새로운 장난감 메카니멀의 소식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!